오늘은 수문 앞 광장의 부흥회, 느헤미야에서 3차 귀환을 통해서 돌아온 사람들이 성벽을 재건합니다. 성벽을 재건하고 나서 그 수문 앞으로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면입니다. 1974년에 미국의 워터게이트라고 하는 세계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닉슨 대통령이 그 보좌관들이 상대 야당의 그 회의실을 도청했던 사건입니다. 그게 발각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사과를 하고 그리고 하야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그것을 주도했던 찰스 콜슨이라고 하는 보좌관이 그 중에 한 사람인데, 그는 감옥에 가서 감옥 대기소에서 대기하는 동안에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회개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의 변호사가 그에게 당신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감옥에 안 가고 이제 이 재판에서 풀려날 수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렇게 풀려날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그는 내가 잘못했는데 왜 내가 그것을 거짓말을 해서 모면하겠냐고. 그리고 재판장에 나가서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했다고, 그래서 스스로 직고하고 오히려 형을 더 많이 받고 감옥살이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런 그 감옥 안에서 수많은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깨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모든 형을 마치고 나와서 그는 출소 후에 교도소 선교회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수많은 죄수들을 선교한 그런 사람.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우리 기독교의 노벨상이라고 하는 그 템플턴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백악관에서 감옥까지 그런 책을 써서 세계의 많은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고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워터게이트 사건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놀랍게 일하시고 역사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감리교회를 창시한 존 웨슬레 목사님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가 어느 강도가 자기 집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돈 내놔. 그리고 칼 가지고 위협을 합니다. 아, 잠깐만요. 돈 찾아드릴게요. 그리고 호주머니에 있는 거, 지갑에 있는 거 다 꺼내서 드렸습니다. 다 꺼내서 드리면서 이것은 당신이 나에게 탈취한 게 아니고 내가 당신에게 선물로 드리는 거라고.
이거는 당신이 뺏어간 게 아니고 내가 당신께 드리는 거라고. 아니 사람아, 뺏어간 거나 준 거나 똑같지. 예? 뭘 내가 당신한테 줬다고 했다고 뭐 다를 거 있냐고. 한 가지 더 드릴 거 있다고. 보자기한테 귀한 보물이 있는데 이것도 꼭 가져가시라고. 그리고 보자기에 담겨진 성경책을 가져가라고 줬습니다. 뭣도 뭐 시간이 급하니까 뭣도 모르고 이 도둑놈이 그걸 보따리를 들고 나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웨슬레 목사님이 부흥회 하는데 어느 젊은 남자가 아주 통곡을 하며 가슴을 치며 막 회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이 나중에 목사님 간증할 게 있습니다. 저는 사실 몇 년 전에 오늘 설교하신 목사님 집에 들어가서 돈을 훔쳐던 강도입니다. 그때 목사님이 저에게 이거는 훔쳐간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그러면서 보자기를 하나를 주었는데 그 보자기 안에 성경이 담겨 있었는데 저는 그 말씀을 읽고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는데 오늘 이 목사님의 집회에 와서 또 은혜를 받게 되니 정말 제가 이 시간에 내 죄를 여러분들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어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 듣는 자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고 깨우치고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둑놈도 새 사람 만들 수 있고 또 악한 사람도 선하게 바꿔낼 수도 있고 인생 실패한 사람에게는 다시 회복의 길을 주기도 하고 죽음으로 가던 사람에게 생명을 안겨주기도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문 앞 광장으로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사 에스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가 읽도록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이 회개하고 거듭나는 역사가, 부흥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제목을 말씀의 회복이 곧 부흥의 시작이다. 말씀의 회복이 부흥의 시작이다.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치고 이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살아 역사해서 우리 안에 정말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흥은 말씀을 들을 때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 부흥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모든 백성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고 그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건물을 지었다 할지라도, 화려한 건물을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이 일어나지 않으면 회복이 일어나지 않으면 진정한 헌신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요, 7장에서부터 11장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의 운동이 일어나고 12장에 가서 성벽 봉헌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미 6장의 성벽은 끝났어요. 그런데 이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부흥시키는 역사가 7장에서부터 11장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언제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새벽이 몇 시겠습니까? 우리 편안하게 6시라고 생각합시다. 6시부터 12시까지 6시간 동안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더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그들이 모여든 그 장소가 편안한 자리입니까? 불편한 자리입니다. 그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6시간 동안이나 꼼짝도 하지 않고 그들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그 부흥의 모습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기억할 것입니다. 좀 강사들이 길게 합니까? 저녁 7시에 시작하면 11시, 12시까지도 끝나지 않아요. 어떤 때는 2시, 새벽 2시, 3시까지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한 번만 합니까? 요즘처럼 뭐 2박 3일 하지도 않아요. 일주일 내내 집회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사람들이 꾸역꾸역 모여들고, 그리고 그냥 막 눈을 비벼가면서 또 새벽에 또 모이고 낮에 모이고 저녁에 모이고 그렇게 집회했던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사라졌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가 형식화되었고 설교 듣는 것도 형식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감이 사라지고 또 사모함이 사라지고 열심이 사라지고 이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아모스서 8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함이 기갈이라. 양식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고 마실 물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함이 기갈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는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정말 그 말씀을 들으면서 감격하고 아멘하고 그 말씀, 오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고 마실 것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기근이고 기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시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그것이 불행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보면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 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시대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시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던 그 시대, 그게 불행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 개인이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그 심령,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지 않는 그런 사람처럼 예수 믿는 게 고통스러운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말씀을 전해도 그 말씀이 감동하고 아멘하고 은혜받고, 사실 그런 때가 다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가슴을 쳤던 시대도 있었고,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눈물을 흘렸을 때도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막 기뻐 뛰었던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어제나 오늘나 동일한데 듣는 우리가 달라진 게 아니겠습니까? 부흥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부흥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9절에 보게 되면 이 율법의 말씀이 전파될 때, 이 율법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들은 그들은 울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이 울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울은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 거기에는 노인도 있고 어린아이도 있고 모든 사람이 다 모여왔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눈물바다를 이뤘다는 것입니다. 1907년 1월 14일 15일 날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우리나라 대부흥운동이 시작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거기에 모였던 천여 명의 사랑 성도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대성통곡하며 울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로 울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가슴을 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행전 2장 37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죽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어찌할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도다. 통곡을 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다가 통곡하는 역사가 부흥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부흥의 시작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 개인 개인의 심령의 부흥의 시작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믿음이 있는 자는 더 있게 하시고 믿음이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마저 빼앗긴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난이 올 때, 환난이 올 때 하나님 앞에 나와 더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저앉는 성도, 더 충성하는 성도, 둘로 딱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환난 앞에 믿음을 포기해버리는 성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회복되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역사들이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부흥은 말씀에 대한 경외함입니다. 말씀에 대한 경외에서 부흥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경외라고 하는 것은 마음 깊이 존경하는 그런 상태를 경외라고 하지 않습니까? 5절 6절에 보게 되면 그 말씀을 듣는 그들이 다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들이 다 일어났어요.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을 때 막 아멘이 터져 나오잖아요. 아멘이 터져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의 시편 같은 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될 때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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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가득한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아멘이 뭡니까? 진실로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 아닙니까? 화답 아닙니까? 화답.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가 아멘하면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 번째는요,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 그 말씀이 은혜가 되어야 되네. 깨닫지 못하는 건 결코 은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7절 8절에 보니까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다 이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아와 바니와 쭉쭉 그들이 말씀을 전하고 그들이 함께 할 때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8절 말씀 한번 넘겨봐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날마다 깨달아지길 바랍니다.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서 깨달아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19편 7절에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눈을 밝게 하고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로 인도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 그것이 불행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에 부딪혀 오지 않는 것, 그것이 불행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오지 아니하시면 그 말씀이 우리에 부딪혀지질 않아요. 성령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부딪혀지질 않습니다. 말씀이 들리지 아니하면 입이 안 열립니다. 입이 안 열려요. 여러분, 귀가 들리지 않은 사람은 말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 문 열어달라고. 말씀 잘 들으면 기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요즘 우리 손주 성현이가요, 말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말을. 그래서 막 이제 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막 이게 말을 막 하루가 다르게 막 말이 달라지고 있어요. 얘가 듣는 대로 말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얘 귀가 안 들렸어요. 어렸을 때. 요새는 들리니까 막 말하는 거예요. 들리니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들리지 않으면 말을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면 입이 안 열려요. 말씀이 들리면 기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절로 되게 되어 있어요. 기도는 배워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저절로 되는 겁니다. 말씀이 들리면 저절로 말하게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이 들리면 그냥 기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말씀이 안 들리기 때문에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들려지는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네 번째, 부흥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때 놀라운 축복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9절에 보니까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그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이 울잖아요. 통곡하잖아요. 이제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이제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것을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절기를 지키지 못했고 율법을 지키지 못했고 계명을 지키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가슴을 치며 통곡해요. 하나님 말씀 없이 살았던 그 시간들을 통곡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없이 살아갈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다시 깨달으며 이제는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자고, 이제는 이 말씀을 붙들고 살자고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거 아닙니까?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울지 마라. 이제는 성일이다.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축복의 날이다. 축복의 날이다. 성일이라고 그 백성들을 어루만집니다. 그 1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그 말씀을 듣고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일을 주셨다, 은혜의 날을 주셨다, 말씀을 주셨으니 기쁘지 않느냐. 이제는 먹고 마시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자. 그들이 다 깨닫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역사. 그래서 이제 안식일을 지키기로 결정하고 또 이제 그들이 이방인과 결혼하는 풍습을 끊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절기를 지키고 9장 1절 2절에 넘어가서 보면요, 그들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한번 같이 볼까요? 그달 24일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여러분, 그들은 이제 이방인들과의 잘못된 풍습을 다 끊고 이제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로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한 사람, 그 말씀대로 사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바꾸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얼마냐에 따라서 그 교회가 비전이 있고 그 교회 미래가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사람들. 미국에 가면 그 거대한 바위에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의 얼굴을 새겨놓은 그런 곳이 있습니다. 러시모어산이라고 하는 그 러시모어산에 미국 역대 대통령의 얼굴들이 4명의 대통령의 얼굴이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긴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긴 사람들, 그 말씀을 듣고 살았던 사람들이라 그 말이죠. 거기 첫째 사람이 누구냐면 제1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있습니다. 그는 취임식에 성경을 놓고서 취임식을 시작함으로 인해서 모든 미국의 대통령들이 대통령 될 때 성경책 위에다가 선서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됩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이 아니면 이 나라가 올바로 다스려질 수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나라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제3대 토머스 제퍼슨이라고 하는 독립선언서를 만든 대통령입니다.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국은 성경 위에 세워진 나라다. 미국은 성경 위에 세워진 나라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남북 통일하고 노예를 해방시킨 대통령 아닙니까? 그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나라, 이 백성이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한다. 우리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네 번째는 32대 루즈벨트 대통령입니다. 그는 최연소 대통령이고 장애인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만이 살 수 있다. 그들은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려울 때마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청교도로 돌아가자. 청교도 신앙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희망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려고 하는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우리 교회의 희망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축복해서 그 사람 통해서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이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